여러분, 혹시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걱정이 더 많아진 경험 있으신가요? 건강을 지키려고 검진을 받았는데 오히려 불안해지고 괜한 걱정이 생기고 심지어 약까지 먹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죠. 그런데 정말로 건강검진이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걸까요? 아니면 오히려 병을 만들어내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이 부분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건강검진을 받고 나면 이런 경험 한 번쯤 해 보셨을 거예요. 검진 결과를 받는데 의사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높네요 라고 말합니다. 그럼 우리는 그 순간부터 걱정이 시작되죠. 어? 나 괜찮은 줄 알았는데 내가 고지혈증인 건가? 그러면서 인터넷을 찾아보게 되고 각종 건강 관련 정보를 보면서 더 불안해집니다. 그러다 보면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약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이제 평생 약을 먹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하지만 문제는 이 수치가 정말 위험한 수준인지 아니면 단순한 변동인지도 모른 채 바로 약을 먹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사실 건강검진이 사람들에게 불필요한 걱정을 심어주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혈압이 약간 높다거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기준보다 조금 높다는 이유만으로 병이 있다고 생각하고 약을 복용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는 개인차가 있고 혈압도 스트레스나 수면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기준치보다 조금 높다는 이유로 약을 먹을 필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건강검진을 받다 보면 갑자기 혹이 발견되었습니다 라는 말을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아무런 증상도 없고 몸이 멀쩡했는데도 말이죠. 그러면 당연히 불안하죠. 어? 나 암인가? 큰 병이 있는 건가? 병원에서는 정밀 검사를 권할 거고 우리는 더 걱정이 되니까 추가 검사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혹이 양성인지 악성인지 확인해야 하니 조직 검사를 하게 되고 의사들은 예방 차원에서 제거하는 게 낫다고 권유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이 혹이 위험한 걸까요? 실제로 많은 혹은 그냥 두어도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도 건강검진에서 발견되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환자가 되어버립니다. 또 한 가지, 건강검진을 받고 나면 이상하게 몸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지 않나요? 원래는 멀쩡했는데 이 부분이 좀 안 좋다는 말을 들으면 그때부터 자꾸 신경이 쓰이고 몸이 안 좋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특히 40대 이상이 되면 뇌 검진에서 작은 뇌경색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대부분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이걸 알게 되면 괜히 불안해지고 뇌 건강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면서 필요 없는 치료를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건강검진을 아예 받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검진 결과를 너무 맹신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수치는 절대적인 게 아니라 개인마다 다를 수 있고 조금 벗어났다고 해서 반드시 약을 먹거나 치료를 받아야 하는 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건 평소 생활 습관이에요. 건강검진을 받았더라도 결과에 스트레스 받고 걱정하는 것보다 내 생활 습관에서 바꿀 점이 있을까? 를 점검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정말 중요한 건 긍정적인 마인드입니다. 불안과 걱정이 쌓이면 스트레스가 되고 스트레스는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 될 수 있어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살짝 높다고 해서, 혈압이 조금 높다고 해서, 혹이 하나 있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검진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는 중요한 수단으로 여깁니다. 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건강검진은 분명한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건강검진이 오히려 불안을 조장하고 불필요한 걱정을 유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가 기준보다 조금 높게 나왔다고 해서 당장 큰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결과를 접하면 고지혈증이라는 병명이 붙는 것처럼 느껴지고 곧바로 약을 먹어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사실 이런 걱정 자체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수면 장애가 생기고 면역력이 떨어지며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악순환이 시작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검진은 병을 예방하는 것이 목적이지만 때로는 병을 만들어내는 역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가리키는 개념이 바로 건강검진병입니다. 건강검진을 받으면 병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병이 발견되는 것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순한 이상 수치나 자연스러운 생리적 변화를 병으로 인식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혈압이 기준보다 약간 높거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 범위를 살짝 넘었다고 해서 반드시 치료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수치들을 기준 삼아 질병 여부를 판별하는 방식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불필요한 걱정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수치는 하루에도 여러 번 변할 수 있고 음식이나 스트레스, 심지어 계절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병원에서는 이런 미세한 변화를 문제로 간주하고 약을 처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큰 문제는 약물 복용입니다. 건강검진에서 이상 소견이 나오면 대개 약을 처방받게 되는데 실제로 약을 먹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까지도 불필요하게 약을 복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혈압이 약간 올라가는 것은 정상적인 생리적 변화입니다.
하지만 기준 수치와 비교했을 때 다소 높게 나오면 바로 고혈압이라는 진단을 받고 혈압약을 처방받게 됩니다. 고혈압약은 한번 먹기 시작하면 대부분 평생 복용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약이 정말로 반드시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단순한 예방 차원의 조치인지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불필요한 수술입니다. 건강검진을 하다 보면 혹이나 결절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초음파나 CT 검사가 발달하면서 아주 작은 혹까지도 발견되는데 문제는 이 혹이 정말 치료가 필요한 것인지 아닌지를 구별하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많은 경우 혹은 단순한 양성 결절이거나 몸에 해를 끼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는 예방 차원에서 제거하는 것이 좋다고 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수술을 결심하지만 사실 이런 혹 중 상당수는 그냥 놔둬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필요한 수술은 몸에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큰 손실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의 또 다른 문제는 심리적인 부담입니다. 건강검진을 받은 후 이상 소견이 발견되면 누구나 걱정을 하게 됩니다. 만약 뇌 검진을 받았는데 작은 뇌경색이 발견되었다고 하면 어떨까요? 대부분의 경우 이런 작은 뇌경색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병원에서는 이를 질병으로 간주하고 약을 처방할 가능성이 큽니다. 환자는 갑자기 자신이 큰 병을 앓고 있는 것처럼 느끼게 되고 불안과 스트레스 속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건강검진을 받기 전에는 멀쩡했는데 검진 결과를 보고 나서부터 몸이 더 안 좋아진 것처럼 느껴지는 경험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이것이 바로 건강검진의 역설입니다. 병을 예방하기 위해 검진을 받았지만 오히려 검진 결과가 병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건강검진을 완전히 피하는 것이 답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건강검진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검진 결과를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높게 나왔다고 해서 당장 혈압약을 먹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생활 습관을 점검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하거나 운동을 늘리고 식습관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혈압은 충분히 조절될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콜레스테롤은 무조건 낮을수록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적정 수준의 콜레스테롤은 몸에 꼭 필요하며 너무 낮추는 것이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생활 습관입니다. 건강검진 결과에 지나치게 의존하기보다 평소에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또한 긍정적인 마인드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큽니다.
과도한 걱정과 스트레스는 오히려 몸을 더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 결과가 나쁘다고 해서 지나치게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건강검진을 받되 그 결과를 맹신하지 않는 것입니다. 검진 결과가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자연스러운 변화일 수도 있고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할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검진 결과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결과를 현명하게 받아들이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건강검진 결과를 받을 때마다 불필요한 걱정에 빠지기보다는 이것이 정말로 나에게 필요한 치료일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은 숫자가 아니라 우리의 생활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건강검진이 생명을 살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 연구에서는 이에 대해 반대 의견을 제시해요. 그는 건강검진을 통해 목숨을 구했다는 사례가 극히 드물다고 주장합니다. 빈혈 검사, 감기 검사, 신장 검사, 요산 검사 등 많은 검사가 있지만 이런 검사들이 수명을 연장하는 데 직접적인 도움을 주지 않는다고 해요. 예를 들어 요산 검사를 해서 수치가 높다고 통풍 예방을 위해 약을 먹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요산 수치가 높다고 해서 모두 통풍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약을 먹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이 조기 검진 때문에 약을 먹게 되는 것이죠. 특히 뇌 정밀 검사의 경우 40세가 넘으면 작은 뇌경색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미세한 뇌경색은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검진에서 발견되면 뇌경색 초기라는 진단이 붙고 약을 처방받게 됩니다. 만약 검진을 받지 않았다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문제인데 검진을 받음으로써 불필요한 걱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걱정이 오히려 건강에 더 나쁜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찍 발견하면 더 쉽게 치료할 수 있다고 믿어요. 물론 어떤 경우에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모든 질병이 그렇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 50대 남성이 건강검진에서 전립선암 초기 진단을 받았다고 가정해 볼게요. 조기 발견이니 당연히 치료를 받는 게 좋을까요? 사실 전립선암은 매우 천천히 진행되는 암이라 70대에서 80대까지 별다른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도 암이라는 단어에 겁을 먹고 급하게 수술을 하거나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오히려 부작용으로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유방암 검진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있습니다. 유방암 검진에서 비침습성 유방암 DCIS라는 진단이 나오면 많은 여성들이 큰 충격을 받습니다. 하지만 DCIS는 진행 속도가 매우 느려서 평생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도 암이라는 단어 때문에 불필요한 수술을 받는 경우가 많죠. 즉, 조기 발견이 항상 최선의 선택은 아닐 수 있습니다. 어떤 병은 조기 치료가 필요하지만 어떤 병은 그냥 두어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도 많다는 걸 기억해야 해요. 조기 발견이 오히려 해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건강검진을 받고 나면 이 수치는 정상보다 살짝 높으니 약을 드셔야 합니다 라는 말을 듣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정상 수치의 기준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뇨병 진단 기준을 보면 과거에는 공복 혈당이 140mgdl 이상일 때 당뇨병으로 진단했어요. 그런데 기준이 126mgdl로 내려가면서 당뇨병 환자가 갑자기 늘어나게 됐죠. 비슷한 사례로 혈압 기준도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140에 90 mmHg를 넘으면 고혈압이었지만 지금은 130에 80 mmHg만 넘어도 고혈압 전 단계라고 불립니다. 그러다 보니 약을 먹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 그렇다면 기준이 낮아지면서 수명이 늘어났을까요? 연구에 따르면 고혈압 약을 일찍 먹기 시작했다고 해서 평균 수명이 크게 늘어나지는 않았다고 해요. 오히려 혈압이 약간 높은 사람들이 장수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즉, 조기 발견 덕분에 치료를 더 많이 받게 되긴 했지만 그 치료가 꼭 필요한 것이었는지는 다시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건강검진에서 작은 이상이 발견되면 우리는 무척 불안해집니다. 그리고 인터넷 검색을 해보면 이 수치가 높으면 심각한 병일 수 있다는 무서운 정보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 AST, ALT가 정상보다 조금 높게 나왔다고 해볼게요. 대부분의 경우 술을 마셨거나 피곤한 상태에서 검사를 하면 수치가 높아질 수 있어요. 하지만 검진 결과를 보고 나면 간이 안 좋은 걸까? 혹시 간암 초기일까? 라는 걱정이 들죠. 이런 불안은 우리 몸에 스트레스를 주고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건강에 대한 과도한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수명이 짧을 수도 있다고 해요. 즉, 건강검진을 통해 병을 조기에 발견할 수도 있지만 그로 인해 쓸데없는 걱정을 하게 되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건강검진을 완전히 받지 말아야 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건강검진은 필요하지만 그 결과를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결국 건강검진은 내 건강을 잘 관리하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검진 결과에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불필요한 걱정을 하는 것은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어요. 내 몸을 가장 잘 아는 건 나 자신이라는 점을 기억하고 건강검진을 현명하게 활용해 보세요. 다음으로 건강검진 결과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건강검진을 받고 결과지를 펼쳤는데 어떤 수치가 기준보다 살짝 높게 나왔어요. 그러자 갑자기 불안해지죠. 이거 큰 병의 전조증상인가? 하고 걱정하면서 인터넷 검색을 해봅니다. 그런데 검색을 하면 할수록 더 무서운 정보들만 보이고 불안이 더 커지죠. 그런데 신기한 사실이 있습니다. 같은 검진 결과를 받아도 어떤 사람은 괜찮겠지 하고 넘기지만 어떤 사람은 불안에 휩싸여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스트레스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 긍정적인 사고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약이나 치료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마음가짐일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는 의외로 긍정적인 사고라고 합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낮고 평균 수명이 더 길다고 합니다. 연구자들은 스트레스를 덜 받고 삶을 낙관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면역력이 더 강하다고 설명합니다. 반면 걱정이 많고 부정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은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많이 분비되면서 면역력이 약해지고 만성 염증이 증가할 가능성이 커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똑같은 환경에서도 마음가짐에 따라 건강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감기에 걸렸을 때 빨리 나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큰 병이면 어쩌지? 라고 걱정하는 사람을 비교해 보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이 더 빨리 회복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처럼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단순한 기분 문제를 넘어 실제로 우리 몸의 건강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우리는 건강을 위해 검진을 받고 좋은 식습관을 유지하려 노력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건강에 대한 지나친 걱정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기준보다 약간 높게 나왔다고 가정해 볼게요. 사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이며 수치가 조금 높은 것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 위험이라는 식의 정보가 많다 보니 괜히 걱정을 하게 되죠. 결국 건강을 위해 검진을 받았는데 그 결과를 너무 걱정하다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강검진을 아예 안 받을 수도 없고 건강에 대한 걱정을 완전히 없애는 것도 어렵잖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검진 결과를 객관적으로 받아들이고 필요 이상의 걱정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몇 가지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검진에서 어떤 수치가 기준보다 높게 나왔을 때 무조건 큰일 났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정상 범위는 사람마다 다르고 기준 자체도 시대에 따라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결과를 받아들일 때는 한 번 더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건강검진 후에 내 수치가 높으면 무슨 병일까? 하고 검색해 본 적 있나요? 그런데 인터넷에는 공포를 조장하는 정보가 많습니다. 사소한 증상도 마치 심각한 병의 초기 증상처럼 보이게 만들죠. 그래서 검진 후 인터넷 검색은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좋아요. 건강검진 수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실제로 내 몸이 어떤 상태인지예요. 수치가 정상이어도 몸이 안 좋을 수 있고 반대로 수치가 조금 벗어나도 건강할 수 있어요. 그러니 숫자에 집착하기보다 스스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결국 건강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사고방식입니다. 검진 결과에 휘둘리지 않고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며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여러분, 건강검진은 어디까지나 참고 자료일 뿐입니다. 검진 결과가 건강을 보장해 주는 것도 아니고 반대로 위험하다는 것을 확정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건강을 지키기 위해 해야 할 일은 검진 결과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수치에 너무 집착하지 않고 불필요한 걱정 줄이고 내 몸의 신호를 믿고 생활 습관을 개선해 보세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한다면 건강검진을 훨씬 더 현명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건강을 만들고 그 과정에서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라도 검진 결과에 너무 흔들리지 말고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주체가 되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